거센 바람이 불어와서 어머님의 눈물이 가슴 속에 사무쳐오는 갈라진 이 세상에 민중의 넋이 주인 되는 참 세상 자유 위하여 시퍼렇게 쑥물 들어도 강물 저 가리라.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샛바람에 떨지 마라. 창살 아래 내가 묶인 곳 살아서 만나리라.
참으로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수많은 반대와 경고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과 적폐 정치 세력은 순천 시민의 헌법적 권리를 박탈하고 순천 시민들의 마음과 지역을 갈갈이 찢어놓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 순천이 이런 누더기 취급을 받아야 합니까? 20대 국회는 스스로 적폐 국회임을 선포했습니다. 순천 시민들의 헌법적 권리와 민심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우리 시민과 단체는 도둑맞은 순천 시민의 주권을 되찾기 위해 앞으로 부단히 할 일을 다할 것입니다.
해룡면민 주권훼손 불법적인 선거구 획정 규탄한다.
지난 3월 6일 새벽 국회는 선거구획 획정을 하면서 순천시 해룡면을 떼어 광양, 구례, 곡성 지역구로 편입하는 헌법을 위반하는 만행을 자행했다. 이에 우리 해룡 면민들의 분노는 하늘을 찌를 듯하다. 인구 5만 5천 명의 순천시 해룡 면민이 왜 순천의 국회의원을 뽑지 못하고 인근 지역 국회의원을 뽑아야 하는지 해룡 면민들은 실망과 회의로 분노가 들끓고 있다. 국회의 위법된 행위는 원천 무효라고 할 수 있으며 기존 광양, 구례, 곡성 지역구 전체 인구의 4분의 1이 넘는 해룡 면민들의 민의가 반영되지 않고 면민들을 무시하는 오만의 불치라고 할 수 있다. 이에 우리 해룡 면민들은 다음과 같이 국회에 외친다. 해룡 면민의 주권을 박탈하는 선거계획 획정은 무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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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룡 면민은 21대 총선 투표를 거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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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룡 면민은 순천시 국회의원을 뽑고 싶다! 뽑고 싶다! 뽑고 싶다! 도둑당한 국회 1인을 돌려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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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룡 면민은 광양 시민이 아니다!
해룡면민 투표권을 보장하라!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기본권인 평등권과 행복 추구권을 유린한 국회를 규탄한다. 순천이 적법하게 두 개로 동구가 되어 순천 지역의 민심을 대변하고 이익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이마저도 무참히 국회는 짓밟았습니다. 국회의원들의 폭거로 순천 지역 가난을 이뤘습니다. 광양의 동양 최대의 발전소가 들어서고 신대 앞에 알루미늄 공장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정말로 해령 주민들이 국회를 통해서 지역의 현안을 해결해야 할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광양 국회의원이 해령 주민의 의견을 들어줄 수 있겠습니까? 20대 국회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하고 거기에 응분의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이것은 결국 우리 시민의 주권인 선거로 심판합시다. 감사합니다.
지난 3월 7일 국회에서 통과된 순천시 국회의원 선거구 결정으로 순천 시민의 권리와 주권이 도둑맞았다. 3월 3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제출한 순천시 국회의원 선거구 분구안은 3월 5일 3당 원내대표들의 야합하여 순천 시민들의 거센 반발이 무시된 채 3월 7일 국회에서 통과되었다.
선거법 제25조와 평등선거를 반드시 지켜야 하는 헌법을 위반하여 불법적으로 순천시 선거구를 찢어서 나누어 순천 시민을 능욕하고 해룡면민의 주권을 심각하게 훼손시켰다. 갑을로 나누어진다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구 획정위원회 발표를 듣고 순천 시민들은 대환영을 하였다. 도, 농, 통합도시인 순천시에 두 명의 국회의원이 있다면 전남 동부지역 중심도시 순천시가 무한한 발전을 이룰 거라는 기대와 희망을 가졌다. 그러나 해룡면민이 순천, 광양, 구례, 곡성을 지역구로 편제된다는 결정을 듣고 발전을 기대했던 28만 순천 시민들은 큰 실망감을 가졌다. 광양, 구례, 곡성 지역구는 이미 인구 범위를 충족한 선거구인데 시민들의 의사 수렴 과정은 무시된 채 인구 5만 5천 명의 해룡면을 앞에 버린 것이다.
해룡면은 순천시와 함께하는 지역 공동체이다. 투표권을 보장하라. 해룡면은 120년 역사를 지닌 유서 깊은 곳이다. 5만 5천여 명 인구가 있고 순천시 20%가 살고 있는 지역이다. 해룡면이 순천, 광양, 구례, 곡성을 지역구로 편제되는 사이에 더불어민주당은 어제 광양, 구례, 곡성 지역구 예비후보 경선을 마쳐버렸다. 이로 인해 해룡면 유권자들은 21대 총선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에 대한 의사표시가 박탈당한 것이다. 호남 맹주라고 떵떵거리던 더불어민주당 횡포라고 모두 입을 모아 말을 하고 있다. 동등한 헌법적 권리를 빼앗기고 주권을 빼앗겨 버렸습니다. 도둑맞은 주권을 되찾아오기 위해 민주당을 확실히 심판할 것입니다. 해룡면민과 순천 시민단체는 국회에서 우리의 의지를 밝히는 기자회견을 열고 순천 시민 각계각층의 힘을 모아 불법과 위헌의 선거구 획정을 뒤집는 행정소송, 헌법소원 청구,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등 관련 기관에 우리의 뜻을 강력하게 전달하고자 한다.
해룡면민 주권에서 불법적인 선거구 획정 규탄한다! 민주당을 심판하고 도적맞은 주권을 되찾아오자! 해룡면민 투표권을 보장하라! 2020년 3월 10일 불법 선거구 획정 순천시민 주권 무시 규탄 순천시 해룡면 주민과 시민사회단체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창살 아래 내가 묵힌 곳 살아서 만나리라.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새바람에 떨지 마라. 창살 아래 내가 묵힌 곳 살아서 만나리라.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새바람에 떨지 마라. 창살 아래 내가 묵힌 곳 살아서 만나리라.
무시 순천시 해룡면 주민과 시민사회단체의 기자회견 진행하겠습니다. 지난 7일 새벽 국회가 순천시 선거구와 관련해서 해룡면을 분할하여 광양시, 구례군, 곡성군 선거구에 포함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순천을 누더기로 만든 선거구 획정은 순천 시민의 헌법적 권리를 박탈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오늘은 순천 시민들께서 직접 주권자로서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오늘 국회에 찾아오셨습니다.
참으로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수많은 반대와 경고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과 적폐 정치 세력은 순천 시민의 헌법적 권리를 박탈하고 순천 시민들의 마음과 지역을 갈갈이 찢어놓고 말았습니다.
순천과 광양, 구례, 곡성을 합하여 갑을로 나누고 해룡면을 광양, 구례, 곡성에 떼주는 내용입니다. 도대체 왜 우리 순천이 이런 누더기 취급을 받아야 합니까? 20대 국회는 스스로 적폐 국회임을 선언했습니다. 잿밥 챙기기 앞에서는 여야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순천 시민들의 헌법적 권리와 민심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계획의 길목에서 번번이 적폐 세력의 눈치를 보며 야합하더니 다 죽어가는 적폐 세력을 살려놓고 결국 순천 시민들을 욕보이게 이르렀습니다. 시민들을 무시하고 시민 위에 군림하는 더불어민주당의 오만과 독선에 매서운 채찍을 들어주십시오. 우리 순천 시민과 단체는 도둑맞은 순천 시민의 주권을 되찾기 위해 앞으로 부단히 할 일을 다할 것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규탄 발언. 다가오는 21대 총선은 순천시 해룡 면민들의 선거권을 박탈하고 해룡 면민들을 무시하는 오만의 극치 코로나 21 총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3월 7일 새벽 국회는 선거구 획정을 하면서 순천시 해룡면을 떼어 광양, 구례, 곡성 지역구로 편입하는 헌법을 위반하는 만행을 자행했다. 이에 우리 해룡 면민들의 분노는 하늘을 찌를 듯하다. 순천의 대표적인 지역 인구 5만 5천 명의 순천시 해룡 면민이 왜 순천의 국회의원을 뽑지 못하고 인근 지역 광양시 국회의원을 뽑아야 하는지, 해룡 면민들의 주권을 박탈하고 훼손하는 대한민국의 국회에 해룡 면민들은 실망과 회의로 분노가 들끓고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에 따라 우리 해룡면을 순천, 광양, 구례, 곡성의 을 지역구로 편입시킨 국회의 위법된 행위는 원천 무효라고 할 수 있으며, 기존 광양, 구례, 곡성 지역구 전체 인구의 4분의 1이 넘는 해룡 면민들의 민의가 반영되지 않고 면민들을 무시하는 오만의 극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우리 해룡 면민들은 다음과 같이 국회에 외칩니다. 해룡 면민의 주권을 박탈하는 선거구 획정은 무효이고, 해룡 면민은 21대 총선 투표를 거부할 것이며, 해룡 면민은 순천시 국회의원을 뽑고 싶고 부덕당한 국회 1인을 돌려주고, 해룡 면민은 순천시 시민이지 광양시 시민이 아닙니다. 이상입니다.
기자회견문.
해룡면민 주권훼손 불법 선거구 획정 규탄한다. 지난 3월 7일 국회에서 통과된 순천시 국회의원 선거구 결정으로 순천 시민의 권리와 주권을 도둑을 맞았습니다. 3월 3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제출한 순천시 국회의원 선거구 구분안을 3월 5일 3당 더불어민주당, 미래통합당, 민생당 원내대표들이 야합하여 순천 시민들의 거센 반발을 무시된 채 3월 7일 국회에서 통과됐다. 선거법 제25조와 평등 선거를 반드시 지켜야 하는 헌법을 위반하여 불법적으로 순천시 선거구를 찢어서 나누어 순천 시민의 영역하고 해룡면민의 주권을 심각하게 훼손시켰다. 순천시 국회의원 선거구가 갑을로 나누어진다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발표를 듣고 순천 시민들은 대환영을 했습니다. 도농 통합도시인 순천시에 2명의 국회의원이 있다는 전남 동부 중심의 도시 순천시가 무시한 발전을 이룰 거라고 기대와 희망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해룡면민이 순천 광양 구례곡성을 지역구로 편제됐다는 결정을 듣고 발전을 기대했던 28만 순천 시민들은 큰 실망을 가졌다. 광양 구례곡성 지역구는 이미 인구 범위를 충족한 선거구인데 시민들의 의사 수렴 과정을 무시된 채 인구 5만 5천 명의 해룡면을 합해버린 것이다. 해룡면민은 발전을 누가 어떻게 대변할 것인지, 해룡면민의 훼손된 주권을 누가 보장해 줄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해룡면은 순천시와 함께하는 지역 공동체이다. 투표권을 보장하라. 해룡면은 120여 년 역사를 지닌 유서 깊은 곳이다. 5만 5천여 명의 인구가 있고 순천시 인구 20%가 살고 있는 지역이다. 오랜 세월 순천 시민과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온 한 식구인 것이다. 해룡면이 순천, 광양, 구례, 곡성 지역구로 편제되는 사이에 더불어민주당은 어제 광양, 구례, 곡성 지역구 예비후보 경선을 마쳐버렸다. 이로 인해 해룡면 유권자들은 21대 총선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에 대한 의사표시가 박탈당한 것이다.
호남 맹주라고 땡땡거리던 더불어민주당 횡포라고 모두 입을 모아 말하고 있다. 무너진 주권과 자존심을 되찾기 위해 이번 총선에서 심판을 할 것입니다. 동등한 헌법적 권리를 빼앗기고 주권을 빼앗겼습니다. 도둑맞은 주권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민주당을 확실히 심판할 것입니다. 순천 시민은 불법과 위헌의 선거구 획정을 뒤집고 주권 보장에 앞장선다. 3월 7일 국회에서 통과된 순천, 광양, 구례, 곡성, 갑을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은 선거법 제25조 1항을 정면으로 위배한 소위 게리맨더링이다. 헌법이 정한 주민들의 권리, 표의 등가성에 기초한 당연한 권리를 도둑질 당하고 짓밟혔다. 이에 해룡 면민과 순천 시민사회단체는 국회에서 우리의 의지를 밝히는 기자회견을 열고 순천 시민 각계각계층이 힘을 모아 불법과 위헌 선거구 획정을 뒤집는 행정소송, 헌법소원 청구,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등 관련 기관에 우리의 뜻을 강력하게 전달하고자 한다. 우리는 불법적인 선거구 획정으로 순천 시민의 가슴에 남는 상처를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순천 시민 주권을 무시당한 민주당을 심판하고 하나된 모습으로 지역 공동체를 회복하여 바닥에 떨어진 순천 시민의 자존심을 되찾아 촛불 시민다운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우리의 요구, 해룡 면민 주권 훼손, 불법적인 선거구 획정 규탄한다. 민주당을 심판하고 도둑맞은 주권을 되찾아오자. 해룡 면민 투표권을 보장하라. 2020년 3월 11일 불법 선거구 획정 순천 시민 주권 무시 규탄 순천시 해룡 면민 주민과 시민사회단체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네, 이상으로 불법선거구 획정 순천시민 주권무시 규탄 순천시 해룡면 주민과 시민사회단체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